태어나면은 주변에 우리 공룡 다 조진다고 들었는데, 그래서 페로몬 먹이고 가둬놓으라 그랬던 것 같은데, 뭐 그거에 뭐 만들면 금방이니까 뭐. 음.
꽃게 사라졌다고?
아, 뭐 만들 필요 없겠다. 저기 있네. 여기 가면 되겠네. 가능성이 없다는 게 뭔 소리요.
이거 버그라고? 근데 진짜 존나 이쁘냐? 이렇게 존나 이쁜 버그 처음 본다, 야.
아, 나올 수 있어.
야, 밑에 행성, 밑에 행성 보여.
그래서?
다른 행성. 우리가 살고 있는 곳 말고.
이제 페로몬이 없어요?
그래서 어떻게 나가요? 이거 치트 어떻게 써요?
야, 그거는 좀 치트로 나와야겠는데?
내 말이
아니 참.
플라이로 나오라고?
아니 어떻게 그런 공간을 또 용케 찾아서 들어갔냐?
들어온 게 아니라 땅으로 꺼졌어 갑자기.
갑자기?
어, 픽업 모드 하니까 땅으로 떨어, 떠, 떨어졌어.
너 왜 자꾸 넘어가냐? 아 진짜 저기 빠져나와요? 완전 귀찮은 새끼들.
와, 옛날에 썼던 치트도 그냥 그대로 있는 건가 보네. 아, 이거 그때 상점 모드 꺼.
어? 뭐야? 뭐지? 여기요? 아, 말 좀 해주세요. 어, 뭐, 뭐 어떻게 된 거야?
아, 죽었어. 말할 것도 없이 그냥 죽었어.
그냥 떨어져서?
응.
그냥 계속 떨어지다가?
어.
미친. 아, 더럽다 디엘씨 진짜 이거.
아니, 콘솔창 없어지지도 않냐?
<clears throat> 꽃게도 같이 빠졌어요?
아니, 너무 여유 있었다가 아니라 내가 그러고 있으면 죽는 줄 알았냐?
내 애벌레도 같이 갔어? <laughs> 미치겠.
아니야, 애벌레는 안 놨어. 애벌레는 혼자 있어.
혼자 있다고?
타다 내려. 애벌레는 올라가 있어. 꽃게만 내 어깨에 있다가 내려온 거야.
소환 같은 거 안 되나? 아, 그 소환하는 치트 있지 않았나? 아이디 딱 치고 그, 그 이름 치면은? 예전에 한번 그걸로 꺼낸 적 있었던 것 같은데. 허.
아니 이거는 치트 쳐야지. 이거는 씨발 아니지. 이건 씨발 애가 빠졌는데. <clears throat> 이건 치트 쳐야지. 알게 되면. 아니 이거 여러분들이 인정하든 안 하든 할 거예요. <laughs> 이거는 이렇게 되면은 곤란합니다. 이건 넘어갈 수 없어요. <clears throat>
<laughs> 아, 진정해봐요. 소환하면 되니까.
난 다 가져올 거야. 치트 칠 거야 이건. 에바야. 우리 웬만하면 치트 안 치거든요 진짜. 하나하나 다 수동으로 열심히 만드는데 이건 좀 아니야. 이건 부당해.
잠시만요.
치트는 한글이 안 돼서 이름이 안 된다고?
아, 근데 진,
씨부럴.
아니, 그, 그 개는 이미 끝났어. 개는 못 불러와. 한글이라서.
음흠.
근데 애벌레는 땅 위에 있어. 내가 내렸거든?
애벌레는 뭐 죽을 애는 아닌데 문제는 어디 있느냐지.
아니, 그러니까 걔도, 걔가 죽어서 없어진 게 아니라 땅 밑으로 그냥 행성, 다른 행성으로 가버렸어.
꽃게가?
어, 내 어깨에 있다 같이 내려졌거든.
아니 뭐 그 꽃게는 뭐 상관없어. 꽃게 뭐 어차피 아쉽긴 하지만 저기 후발주자들이 있어. 갓게 뒤를 이을.
아, 그거 하면은 시간이 빨리 가요? 그래?
응?
야, 그거 일단 일로 와봐. 못 찾겠으면.
음... 뭐 된대?
어, 뭐 저렇게 하면 시간이 빨리 간다네?
어 그래? 옴님이 그런 치트를 쓸 리가 없잖아. 뭐 존나 쓸 건데? <laughs> 빠르게 쓸 건데요 저. 좋았어. 가자. 순산하러 갑시다. 안 쓸 이유가 없지. 안 그래도 원래 씨,
음, 써서 빨리 보여드려야죠. 뭐 이걸 어떻게 오십 분 동안 이러고 있어.
나는 난 저건 줄 알았는데 한 십 분 십오 분이면 될 줄 알았는데 한 시간이야 얼어주고. 일단 애벌레 좀 더 기다리라 해. 어쩔 수 없지 뭐.
에어컨실에 가둬놓으면 에어컨 다 뜯어 먹는 거 아니야? 뭐, 사, 뭐 걔가 뭐 쑥 자라기만 한다면 상관없긴 한데.
그럼 좀 곤란한데.
<laughs> 하긴 뭐 이거야 뭐. 용도 변경해?
아니 일단 어 그래 해. 그럼 거기다 해. 여기다 하고 불 켤 수 있어?
아, 어, 어 금방 왔네? 어, 불 다 설치돼 있지.
어. 아 근데 이거 연결하면은 또 존나 시끄러울 거 아니야. 불만 연결한 거 없어요?
아,
불편하네. 없다고? 알았어. 음. 아 일단 페로몬, 페로몬 가져오자. 페로몬.
나한테 와야지. 나, 내가 갖고 있는.
아 갖고 있냐 니가? 세 개?
이거를 어차피 그냥 시간 빨리 해서 그냥 먹어놓으면 되지 뭐. 급하게 먹을 필요 없이.
뭘 먹어?
아까 페로몬.
일단 우리 여기 전기 좀 설치하자. 너무 안 보여. <laughs> 이거 어떻게 안 됩니까? 전기 아저씨? 아니, 아 존나 웃긴 게 무슨 에어컨 온오프 기능이 없냐 이 게임은.
안 돼, 안 돼.
<laughs> 전기 연결해놓으면 그냥 계속 지붕을 부수라고? 어? <laughs>
아, 야.
예?
맞네? 야, 그거.
어.
들어와. <laughs> 아니, 이걸?
어 이거 뭐야 이거 위에 거 뭐야 이거 열려?
그거 열려!
열어! <laughs> 뭐 만들어 놓고 이걸 몰라.
맞네? 아, 이걸 그 용도로 만든 건 아니었는데 이게 열리는 거였지, 참.
뭐야? 아 조졌죠? <laughs> 지가 판 함정에 지가 걸렸죠? 어, 어, 오, 야, 이걸 나와? 나도 여기 처음에 빠져가지고, 씨, 뭔가 했는데.
나 저 좀 점프로 해서 열어봐. <laughs> 아, 리모컨 가지러 가기 존나 귀찮은데, 아.
거기가 아니라, 일로 가면 되는 거 아니야?
그래?
열었다.
나이스.
오! 어, 그래, 이거네. 어, 빛이 있으면 죽는다고요? 예? 뭔 소리야, 또 그게? 빛 있으면 죽는다는 게 뭔 소리야? 그러면 밖에 못 꺼내놓냐? 슉, 슉. 아니야?
음.
안 죽어? 어, 벤이야, 저 새끼는. 죽을 리가 없어. 내가 알기로는, 예, 제가 알기로는 제가 그 임신해서 낳은 애는 빛 같은 거 면역이라고 들었거든요. 예. 철퇴. 그래, 뭐 이제 빨리 이거 해봅시다. 일단 이거 삼십 분만 돌려봐. 이거 뭐 배가 점점 분다는데?
해보자.
음, 삼십 분. 일단 혹시 모르니까.
야, 저거, 저거 불 켜져. 그리고
어? <laughs> 아, 씨발, 뭐야. 뭐야?
저 배터리 넣으니까 된다, 야.
아, 어, 야, 잠깐만. 근데 나 좀 뭔가 배가, 어? 그러고 보니까 내 캐릭터 이랬나? 약간 뭔가 좀, 그지? 배가 좀 약간 볼록해진 듯한 느낌이 좀 드는데?
응? 기분 탓 아니야?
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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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나 몸매 이거 되게 그, 그렇게 설정했는데? 잘 빠지게 해놨는데? 약간 살찐 느낌이죠? 아니랬어.
백?
어어어, 야, 뭐.
야야야야야야야야야. 몇 초야, 몇 초야, 몇 초야.
아, 오, 야. 괜찮은데? 괜찮은데? 야, 이거 해봐. <laughs> 해봐, 해봐. 시,
얼마나 됐어? 얼마나 지났어?
일 분밖에 안 지났는데? 내가 스탑하면 스탑할 수 있어?
용.
기다려봐. 아직이야, 아직 멀었어. 오, 이거 짱이다, 이거. 잠깐만, 좀 보자. 야, 배가 점점 부르는 것 같아. <laughs> 야, 배가 이상해.
설마, 설마.
아, 진짜, 진짜, 이거 봐. 헐.
이거 천도 돼요?
아, 그냥 냅둬, 그냥 냅둬. 지금 이 상태 냅둬. 딱 좋아, 지금 이게 딱이야. 헐. 너도 옆에 서봐. 비교해보면서 볼게. 할 수 있어? 아니야.
<laughs> 안, 안, 안 움직이는 게 나을 것 같아.
왜, 왜 이래, 왜 이래, 왜 이래. 아, 그래? 움직이지 마, 움직이지 마. 와, 야, 배가 근데 약간 저 아랫배 부분이 허
배가 나오는 거예요, 이게?
나오고 있잖아. 나, 나 등 봐봐, 등.
등은 못 보지, 내가.
등이 막 불룩해졌어. 등으로 나오나, 설마?
어?
등이 왜 이래?
등이야, 등이, 등이 불어.
어, 야, 왜 이래, 이거. 와, 야, 무슨, 와, 존나 신기해. 아니야, 근데 배도 뿔고 있는데? 나 죽는 거야, 이대로? 야, 저기 위에 사다리 설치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? 어떻게 생각해? <laughs> 미친.
어, 하필 지금,
지진이. 야, 사다리 좀 일단 설치하자. 아이, 씨발. 어어어. 움직이는 거 이상해. 헐. 캐릭터 몸 이상해졌어.
야, 네 옆구리에 막 핏줄도 바짝 쓰고 지금 좀 이상한 것 같은데?
야, 잠깐, 잠깐, 이거 멈춰봐, 멈춰봐, 잠깐만. 잠깐 멈춰봐. 이거 사다리 좀 설치하고 갑시다. 사다리 여기 위에. 가능?
문 열면 나갈 거라는데?
<laughs> 존나 웃기네. 시간 가는 거.
얘 뭔가 약간 그 편집 영상 보는 것 같다? 아, 그, 그 파라노말 액티비티 보면은 막 이런, 이런 효과로 막 서 있고 그러잖아. 막 여주인공 막. 어, 배 봐. 어, 점점 불어. 홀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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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아, 하나는 잠깐 나가 있어야 돼요? 미친. 좀 위에 있으면 안 되지? 위에 있으면 될 것 같은데?
왜? 나 죽는데?
어, 위에 올라가 있으래.
나도 페로몬 있는데?
아, 그래? 먹어, 그러면. 먹어, 둘, 둘 다 먹으면 좀, 둘 다 먹어도 되나요? 잠깐 스탑. 어, 왜 시간이 막 다시 늘고 막 그러지? 오 분 남았어.
오 분?
어, 어, 금방이야.
금방이네? 어, 등. 잔인하게 나오진 않겠지? <laughs> 오!
간다.
자세 멋있는 거 봐.
어!
오! 오!
어! 어! 어, 뭐야? 안, 응, 안 죽어? 일로와. 어, 찐따, 찐따 일로와. 어, 먹어, 이거. 뭐야? 오! 아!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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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, 나 때리는 거 아닌가? 어디 갔어? <laughs> 이렇게 바퀴, 야, 어디, 왜 이래? 어, 야, 존나 징그러. 말 안 듣는다는 게, 말을 안 듣는다는 게 이런 뜻이구나. 야, 이거, 올, 무슨 바퀴벌레 같이 생겨갖고. 이리 와! 저는 지금, 예.
야, 지금 제 레벨이 칠십팔인 거야?
어.
리퍼가?
<laughs> 어. 잠깐만, 얘, 얘, 얘 어떻게 아이템 창 좀. 이리 와봐! 와봐, 임마. 얘가 너 때려? 어? 때리네?
어?
<laughs> 난 안 때려. 일로와, 착하지? 어, 저 나가서 씨발 털에서 쳐받는 건 아니겠지?
<laughs>
와, 근데 존나 징그럽다, 근데 생긴 거. 어디 갔지? 뭐야? 어!
별로 아프지도 않은 게 씨벌. 자꾸 때리네.
와. 아, 좀 가만히 있어봐라, 좀 보게.
아니, 겁중, 겁준 거 치곤 존나 안 아파서 짜증날라 그러네. <laughs>
어디 갔어? 어, 어, 있다, 있다, 있다.
야, 야, 집었다, 집었다, 집었다. 고기 넣었어.
어, 어, 그래? 어. <laughs> 존나. 아니, 새끼. 야!
야, 이게, 이게 속도 백 퍼센트, 백 퍼센트 상태야.
또 크면 달라지지 않겠어?
야, 체력 팔천.
체력이 팔천이라고?
체력 팔천이야. 어, 미쳤네. 근접 공격 삼백삼십육 퍼센트.
야, 지하세계 평정할 때가 왔다. 얘는 뭐 각인 같은 거 없나봐? 위에 안 뜨는데?
존나 왔다 갔다 하네. 이 새끼 정신사납네. 존나.
아니 페로몬 안 먹어도 돼요. 존나 아프지도 않구만 지금.
성장기 돼야 떠요? 이거 유아기 언제 끝나? 야, 일로와! 가지마! <laughs> 야, 근데 진짜 뭔가 좀 징그럽긴 하다. 내 몸에 알을 까서 내가 나타니.
음, 이거 진짜 방 없으면 잃어버리기 딱 좋다.
그러게 존나 도망가겠네.
어, 꽃게 방에서 했으면 벌써 도망갔겠는데?
음, 벌써 막 찾고 어딨니?
<laughs>
이러면서 존나 극혐이다, 야. <laughs> 너 존나 때리네.
저 쌍놈 새끼.
어, 어디 갔어? 어, 야, 너, 너 가니까, 너 가니까 멈췄어, 내 앞에서. 오, 오, 오.
내가 이쪽으로 와서 그런가 봐.
아, 진짜요? 페로몬 그거 풀리면 저도 때려요? 미친, 이거 무슨 부모도 못 알아보는 또라이 아니야, 이거. 어, 됐다. 멈췄어.
멈췄어?
멈, 멈추긴 했는데 딱히 뭐 그렇게 막 엄청나게 신기하게 생긴 건 아닌데?
명령으로 멈추게 한 거야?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그건 아닌데. 잠깐만. 자유행동도 아니었어. 저항 안함. 미친. 이거 여덟 시간 뒤에 각인해야 돼요? 또라이 아니야, 이거. 이리 와봐. 어, 말 안 듣고요. 와, 이거 짱이다.
저 씨벌놈 참교육하러 가야지.
누구? 언제 끝나, 이거? <laughs> 나 무슨, 야. <laughs> 씨발, 이게.
아니 나 진짜 무슨 씨씨티비 틀어놓은 것 같아.
나도 그래.
<laughs> 아, 난 구도가 존나 씨씨티비야 지금. 이 새끼 존나 사방으로 왔다 갔다 하는 거 다 보여. 씨발. 찍, 찍. 야, 얘 좀 커진 거 같지 않냐?
응? 그런가? 어, 잠깐, 야, 야, 잠깐, stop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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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top. 나 배고파. 너 배 안 고프니?
나 괜찮네. 왜지?
나 허기 졸라 달았어.
아, 락드 그렇게 빨리 안 커요. <laughs> 왼종일 켜놔야 돼. 락드 되려면.
자, 일로 와봐. 한번 확인해보자. 어, 어, 좀 컸다. 어, 좀 컸어. 와, 레알 그냥 에일리언이네.
음.
존나 징그러, 씨.
어, 진짜 좀 커졌다. 징그럽게 생겼어, 씨벌.
아니, 쟤한테 씨벌이라뇨. <laughs> 근데 아무리 그랬지만.
이미, 이미 뱃속에서 씨발을 듣고 자랐는데 뭐.
와.
<laughs>
아니, 뭐 자꾸 제 아이, 제 아이 하는데. <laughs> 제가, 제가 뭐 원해서. 오, 깜짝이야. 스탑! 댕겨?
어, 성장기.
야, 일로와. 이제 됐나? 이제 밖에 내, 내놔도 되나?
쟤 이제 나 공격 안 하는겨?
이제 사리 분별 좀 하나, 이 새끼 이거? 오, 야, 이거 씨. 이리 와봐. 잠깐만, 뭐야 이거?
저게 성장기라니.
야, 방금 문에 뭐가 들어왔어. 뭐야?
<laughs> 그거 덕배야, 덕배.
뭐야 방금? 어?
<laughs> 덕배야, 덕배, 덕배.
덕배라고? 존나 놀랬네.
어.
<laughs> 깜짝 놀랬네. 온다 온다. 와우.
와, 눈 개 멋있어.
이야. 좋아, 이것도 썸네일. 오늘 썸네일 파티구만. 음, 나를 많이 닮았구만. 아이씨, 나와봐요. 그 수염만 떠다니니까 나와보세요. 잠깐만. <laughs> 수염만 둥실둥실 떠다니네 이분. 오. 아, 이거 어디서 많이 봤다 했더니 씨발 그거네. 야, 너 이거 죽었다 살아나면 그 이거 코스튬 주지 않냐? <laughs> 본거 같은데 이거 아이템 창에서 얼굴?
어?
이렇게 보니까
맞아. 이거네. 리퍼 머리.
그거 낄 수 있어?
사실 투구가 없어.
나 줘봐. 나 투고 있어. 음, 이거였네.
<laughs>
<laughs> 아니, 씨발 똑같잖아.
밤이구나. 왜 어둡나 했더니.
와, 근데 개 멋있다. 멋있긴 하네. 음.
고기 많이 들어있어요.
이제 뭐 된 거 아니야?
음, 그만하자.
좀 있어? 아, 일로와. 일로와.
너도 들어가 있어.
야, 근데 너무 좀 뭐랄까 이질적이다. 아크의 그 배경에 얘는 참 뭐랄까.
걔, 걔 같지 않아? 그 몬헌에 나올 것 같은.
그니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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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딱 그 소리 하려 그랬는데.
걔네가 모넌 모드를 보고 느낀 게 있나? <laughs> 어? 생각보다 어울리잖아 이러면서.
근데 이렇게 만들었어? 실망인데? 우리 그러면 이제 이거 락드레이크 세 시간 뒤에 그거 할 수 있네. 각인.
각인?
음. 좋아. 일단은 여기까지 합시다. 끝. 끝.
<laughs> 집에 들어와 있네.
어, 넣어놨어.